투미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당신의 부동산 주치 김제경 소장입니다. 2025년 6월 27일 6.27 부동산 대책이 발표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이 급변하는 와중에 이재명 정부의 첫 번째 부동산 대책인데요. 오늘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그 내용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부 보도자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6월 27일 긴급 가계부채 점검회의를 개최하여 수도권 중심의 가계부채 관리 방안을 발표하였습니다. 가히 충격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말 문재인 정권 때도 볼 수 없었던 초특급 대출 규제라고 볼 수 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수도권 주택을 취득할 때 다주택자는 대출 금지, 여기서 말하는 다주택자는 2주택자부터 적용되고요. 1주택자의 경우도 대출 상한을 걸어버리는데 바로 6억 이상은 주택담보대출을 해주지 않겠다라는 내용이 핵심 골자입니다. 내용을 보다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주택자 대출 금지라고 하였었지만 정확하게는 2주택자 이상부터 추가 주택을 구입함에 있어서 대출을 금지시키겠다, 즉 LTV를 0%로 하겠다라는 사항이고요. 만약에 일시적 2주택으로 가겠다, 즉 A주택을 보유한 사람이 B주택을 취득함에 있어서 종전주택 처분 조건부를 걸겠다라고 하게 되면 예외적으로 대출을 해주겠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종전 A주택을 처분했었을 때에 대한 일시적 2주택에 대한 구체적인 규정은 바로 6개월입니다. 사실상 다주택자는 대출을 단 한 푼도 내주지 않겠다라는 사항인데요. 해당 규제는 문재인 전 정권의 규제보다도 훨씬 더 강력한 사항입니다. 2019년도 12.16 부동산 대책이 많이들 떠오르실 텐데요. 정말 충격적이라고 말했었던 사항이 바로 15억 초과 고가주택에 대한 주택담보대출 금지 규정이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투기지역, 투기과열지구의 초고가 아파트, 즉 15억 초과주택에 대해서는 LTV 0, 즉 대출 금지를 걸겠다라는 사항이 있었었는데요. 이번 규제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단순히 규제지역뿐만이 아니라 수도권 전역을 대상으로 진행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수도권이라고 함은 서울, 경기, 인천을 모두 다 포함하다 보니까 대출을 전면 차단하는 지역이 광역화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과거에는 15억 초과의 고가주택 취득 시에만 대출 규제를 했었던 사항을 이번에는 2주택자라고 하면 무조건 LTV 0으로 갑니다. 즉 서울의 저가주택을 취득한다, 아니면 하다못해 지금 가격이 처참한 빌라를 취득한다 하더라도 2주택자 이상이라고 하면 단 한 푼도 대출을 해주지 않겠다는 사항입니다.
이번 대책에서 보다 충격적인 사항은 무주택자가 1주택자가 되는, 즉 실소유 목적의 대출도 규제를 같이 시행했다는 것인데요. 바로 주택담보대출 최대 한도를 신설하겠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수도권과 규제지역을 취득함에 있어서는 LTV나 DSR과 상관없이 최대 한도를 6억으로 상한을 설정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즉 얼마짜리 주택을 취득하던 간에 아니면 차주의 소득이 몇 억이던 간에 일률적으로 대출 상한을 결정했다라는 사항인데요. 종전의 대출 규정들도 보다 더 타이트하게 잡았습니다. 대표적으로 많이들 이용했었던 LTV 완화 규정이 바로 생애 최초 주택 취득이었는데요. 기본적으로 LTV는 70%인데 생애 최초로 취득하는 경우에는 LTV를 80%로 완화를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해당 사항을 이제는 폐지시키겠다라는 것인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종전에 생애 최초 주택 취득 같은 경우는 전입 의무가 없었었지만 이제는 6개월 이내에 실거주를 해야 된다는 규정을 신설하겠다라고 발표하였습니다. 또한 DSR 우회를 방지하겠다라고도 발표했었는데요. 종전에는 은행별 자율 규제로 주택담보대출 만기 기간을 30년에서 40년 정도로 할 수 있었던 것을 일률적으로 30년으로 하겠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종전에 DSR 규제 때문에 대출 한도가 나오지 않는 사람들이 많았었는데 대표적으로 이금융권 같은 경우는 만기를 40년으로 잡아주면서 대출 한도를 보다 더 높게 잡아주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런 우회를 이제는 차단시키겠다는 것이죠.
투미.
이렇게 주택담보대출을 제약하는 규제들이 대거 발표가 되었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엉뚱하게도 전세자금 대출을 받는 사람들도 규제 방안이 발표가 되었는데요. 수도권과 규제지역 내 소유권 이전 조건부 전세자금 대출을 금지하겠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이게 어떤 사항이냐? 해당 조건부 전세자금 대출이 무엇인지 이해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주택 매수자가 일명 갭 투자를 하기 위해서 전세 보증금으로 잔금을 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 전세를 들어오게 되는 세입자는 전세자금 대출 자체를 금지시켜버리겠다라는 사항입니다. 이제는 서울 수도권에서 전세를 구하는 세입자조차도 집주인이 원래부터 소유권을 가지고 있었는지 아니면 갭 투자자인지를 고려하면서 전세를 구해라 라는 사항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수도권과 규제지역 내 전세자금 대출 보증 비율을 현행보다 강화하겠다라고 발표했습니다. 따라서 일반적인 전세자금 대출을 받으려는 사람들도 은행에서 보다 더 깐깐하게 관리를 한다거나 리스크 비용 증가로 인하여 전세자금 대출 금리가 높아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투미.
자, 그러면 해당 대출 금지 규제는 언제부터 시행되는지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가계부채 관리 방안 주요 Q&A를 살펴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해당 규제는 2025년 6월 28일부터 시행한다고 하고 있는데요.
원칙적으로는 시행일 전까지, 즉 당장 오늘이죠. 6월 27일까지 금융회사가 전산상 등록을 통해서 대출 신청 접수를 완료한 차주 등은 종전 규정을 적용한다고 합니다. 빠르게 대출 접수를 완료해야 된다는 것인데요. 하지만 오늘 당장 은행에 방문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예외사항도 존재합니다. 대출 규제 시행 전까지 주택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계약금을 이미 납부한 경우에는 종전 규정을 적용한다고 합니다. 전세자금 대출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규제 시행 전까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계약금을 이미 납부한 경우에는 종전 규정 적용을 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6.27 대출 규제에 대한 사항들을 한번 정리해 보았는데요. 그러면 이번 대출 규제로 인하여 어떤 영향이 펼쳐질 것인지에 대해서도 궁금해 하실 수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단기적으로는 부동산 시장 안정 효과가 있을 수 있겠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상급지 중심으로 부동산 가격 상승이 예상이 됩니다. 해당 규제는 또 다른 다주택자 규제 정책으로서 소위 말하는 똘똘한 한 채 선호 현상을 보다 심화시킬 것인데요. 이번 규제가 다주택자의 경우는 수도권 주택을 취득할 때 대출을 0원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정부는 아무래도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좋지 않은 지방은 예외로 둠으로써 서울 수도권과 지방을 구분했다라고 생각하긴 할 겁니다. 하지만 결국 사람들이 매수하고 싶은 주택이 서울과 수도권에 있는 주택이라고 하게 되면 지방이고 뭐고 주택수를 모두 다 정리하고서 똘똘한 한 채 선호 현상이 더 강화되게 되는 정책으로서 작용되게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해당 대출금지 규정이 아파트만 대상으로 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택 수로만 규제를 했다 보니까 주택 가격이 높지 않은 지방주택은 물론 빌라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주택 수에 따른 규제가 모두 다 포함되다 보니까 서울 수도권에 있는 주택을 사고 싶다라고 하면 모든 주택들을 다 처분해야 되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면 누군가는 이런 반론을 제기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 대책은 서울 수도권 주택을 취득함에 있어서 6억에 대한 대출 상한선을 만들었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 상승에 제동이 걸릴 수 있다라는 것인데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애초에 대출 6억을 받기가 쉽지 않았었는데요. 이미 현재 스트레스 DSR이 적용되면서 주택담보대출을 받으려고 했었을 때 연봉 1억이 넘어가야지만 6억 넘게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은 종전 DSR 규제에 걸려서 대출을 많이 받고 싶어도 많이 받을 수가 없었다라는 것인데요. 여기서도 2025년 7월 달부터는 스트레스 DSR 3단계가 적용되다 보니까 대출 한도가 3천에서 5천만 원 정도씩 보다 더 낮아질 예정입니다.
이미 대출 규제가 워낙 강력했었다 보니까 6억 상한을 걸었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해당 상한선이 유의미하게 적용될 만한 사람들은 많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히려 이번 대책이 어떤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지도 명확하게 나오게 됩니다. 바로 당장 현금은 없는 고소득 맞벌이 가구들이 타격을 받게 됩니다. 과거 2019년도 12·16 부동산 대책 15억 초과 대출 금지가 적용되었을 때도 15억 초과 담보대출 금지 규정은 사실상 현금 부자들을 위한 잔치가 될 수 있다라는 기사인데요. 이미 과거 문재인 정부에서도 2017년도 8.2 대책, 2018년도 9.13 대책, 2019년도 12·16 부동산 대책까지 계속적으로 부동산 담보대출 규제를 강화해 왔었지만 부동산 가격 안정 효과는 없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여기서도 가장 극단적인 사항은 바로 15억 초과 대출금지 0인데요. 그때 당시에는 15억 초과주택은 고가주택이라는 인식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서울에서 아파트를 구입하려 했었을 때 15억으로 갈 수 있는 대상 지역을 살펴보게 되면 이제는 더 이상 15억 주택이 고가주택이라고 부를 수가 없는 지경이 왔습니다. 따라서 과거에도 이러한 대출 규제는 사실상 사다리 걷어차기라는 비판이 있었습니다. 부모가 능력이 있어서 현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주택을 구입할 수 있었지만 자수성가한 타입들, 고소득 전문직 같은 경우는 아무리 내 연봉이 2억, 3억, 5억이라 하더라도 대출을 받지 못하게 하겠다라는 규제다 보니까 현금이 없으면 사실상 주거 상향 이동을 막아버리는 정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대출 규제가 강화되면 강화될수록 전세 품귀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과거에도 나타났었던 비판 기사를 살펴보게 되면 사실상 월세 살라는 것이냐라는 의견도 나왔었던 것이죠. 이번 대책을 보면서 정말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유시장경제 체제 하에서 본인이 능력이 있으면 가고 싶은 곳을 갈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일률적인 규제를 통해서 모두 다 통제해버리겠다라는 발상 자체가 너무나도 반시장적이기 때문인데요. 무엇보다도 이러한 대출 규제를 통하여 부동산 시장 안정을 이루면 모르겠지만 일시적인 소강 이후 부동산 가격 폭등이 또다시 예상되다 보니까 더더욱 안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과거와 다르게 가면 갈수록 사람들이 학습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규제가 과거에도 영향이 없었었고 앞으로도 영향이 없을 거라는 인식을 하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당장 대출 규제라는 것 자체가 실거주를 하려는 실수요자들에 대한 규제라는 것이죠. 당장 투자자라고 하게 되면 주택담보대출을 받는 게 아니라 전세를 끼고 매수하는 일명 갭투자 수요로 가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이러한 갭투자에 대해서도 나중에는 막힐 가능성이 있습니다. 가계부채 관리 방안 FAQ를 살펴보게 되면 규제지역 추가 지정 등 시장 안정조치도 배제하지 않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사실상 다시금 규제 시대로 돌입한다라는 신호탄이라고 볼 수도 있는 것이죠. 오늘 발표된 6.27 부동산 대책을 살펴보았을 때 이재명 정부도 결국 수요 억제 정책을 안 하겠다라고 했었지만 다주택자를 규제하는 방향으로 스탠스를 잡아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까지 이재명 정부의 첫 부동산 대책 6.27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앞으로도 부동산 관련 정책이 발표될 때마다 빠르고 정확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기 바라면서 지금까지 부동산 주치 김제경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